생활비 문제로 다투다가 전 여자친구를 살해했다. 이 30대 이모 씨는 이렇게 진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이 범행 뒤에는 자신이 살해한 그 여성의 신용카드를 쓰면서 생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평소에도 수십만 원짜리 양주를 마시는 등 돈을 흥청망청 썼던 걸로 전해집니다. 전민영 기자의 단독 보도 이후 아는 기자 이어갑니다.
30대 이모 씨가 전 여자친구를 살해한 건 지난 8월 초입니다. 둔기로 숨지게 한 뒤 밤 12시에서 새벽 2시 사이 집 근처 공릉천에 시신을 유기했습니다. 채널A 취재 결과 이 씨는 생활비 때문에 다투다 살해했다며 우발적 범행이라고 진술한 걸로 확인됐습니다. 이 씨가 여성 명의의 아파트에서 함께 살기 시작한 건 지난 4월. 변변한 수입이 없이 여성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. 그런데도 한 병에 80만 원에서 100만 원에 이르는 고가의 양주를 사서 마시는 등 과도한 지출을 이어갔습니다. 결국 돈 문제로 다투는 상황에 이르자 여성을 살해한 겁니다.
그냥 평범해요. 엘리베이터에서 몇 번 봤어요. 개 산책시키고 그런 것 같은데?
범행 후에는 하던 일마저 그만두고 여성의 신용카드를 쓰며 생활해온 걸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 이 씨는 경찰 조사에서 신용카드로 2천만 원을 썼다고 진술했습니다. 하지만 여성의 아파트에는 3개의 카드사로부터 1억 원가량의 가압류가 걸려 있습니다. 경찰은 이 씨가 범행 전후로 더 많은 금액을 사용했을 걸로 보고 통신과 금융계좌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 조사에 나설 예정입니다. 한편 경찰은 여성 시신을 찾기 위해 공릉천 일대 수중과 수변을 수색해왔지만 오늘부터 도보 수색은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유실지뢰가 있을 수 있다는 군 당국의 통보에 따라 헬기와 드론 수색만 이어가기로 했습니다. 채널A 뉴스 전민영입니다.